안녕하세요, 김범준입니다. 오늘은 복막투석할 때 신장장애가 왜 장애로 인정받는지에 대해 모르시는 분이 대부분이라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고, 이와 관련해 나오는 의료 폐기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우선 투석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, 신장이 노폐물을 걸러주는데 그 기능과 수명이 다하여서 신장 기능을 대신하는 일입니다. 저는 복막투석을 하였는데 병원에 가지 않아도 교육만 받으면 집에서 스스로 할 수 있고, 투석액을 이용한 삼투압 작용으로 노폐물을 걸러주는 방식입니다. 하루에 손투석으로 네 번, 그리고 다섯 시간마다 해야 해서 시간이 없는 편이었습니다. 시간적 여유도 없었지만 제가 제일 불편하다고 느꼈던 건 투석으로 인해 나오는 거른 투석액과 쓰레기 엄청납니다. 하루 일과 대부분이 투석하고 투석한 쓰레기 분리수거, 투석액 세트에 플라스틱과 비닐이 분리수거가 될 수 있게 분리가 되면 좋은데 일체형으로 나오다 보니 이걸 일일이 하나씩 잘라야 했고, 그렇게 다 하나씩 잘라서 분리수거장에 내놔도 분리수거 업체가 거부하는 일이 다반사입니다. 안 그래도 기운 없는데 분리수거를 매일 하는 양이 많아서 힘들기도 하고, 투석하시는 노인분들이 왜 복막투석을 못하시는지 이해가 가더라고요. 의료 폐기물 수거 시스템, 이제는 바뀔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의료 폐기물 수거도 우리 일상에서 선순환할 수 있는 시스템이 나와야 하지 않을까요? 복막투석할 때 의료 폐기물 수거 시스템이 우리 일상에선 폭넓게 작용하고 있지 않다는 걸 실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신장 환자는 매년 늘어나는 추세이며 신규 투석 환자도 매년 늘어날 것입니다. 그만큼 투석으로 인한 의료 폐기물도 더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다 같이 한 번쯤 생각해보면 어떨까요?